보보의 이닦기. 유타 랑로이터 글, 베라 조바트 그림, 엄혜숙 옮김, 한솔교육.
보보야, 이제부터는 밥 먹고 나면 이를 닦아야 한다. 엄마가 어린이 칫솔과 치약을 줄게.
엄마 곰이 말했어요. 아, 알았어요. 보보는 시큰둥하게 대답했어.
자, 치약을 꼭 짜서 칫솔에 묻히는 거야.
엄마 곰이 말했어. 내가 해볼래요. 보보는 자신있게 말했지.
조심, 조심. 아주 조금만.
엄마 곰이 말했어. 하지만 이미 치약이 칫솔에 범벅이 돼 흘러내렸지.
이제 칫솔로 입안 구석구석 이를 닦는 거야. 저 안쪽에 이까지.
보보는 조심스럽게 해봤어. 으악! 보보는 소리를 지르며 치약을 뱉었어. 난 절대로 이 안 닦을 거야! 보보가 소리쳤지.
곧 익숙해질 거야. 엄마는 날마다 이를 닦잖니. 그래서 이렇게 이가 튼튼한 거야. 봐라.
엄마 곰이 이를 보여줬어. 나도 이가 튼튼해요. 보보도 자기 이를 내보였어.
하지만 이가 계속 튼튼하려면 잘 닦아야 해. 엄마가 닦는 걸 잘 봐.
엄마 곰이 말했어. 엄마 곰은 칫솔에 치약을 묻혀 이를 닦았어. 그리고 입안을 헹궈냈어. 엄마, 좋은 생각이 있어요. 보보는 꾀를 내었지. 엄마 치약으로 닦을게요. 그러면 잘 될 거예요. 칫솔을 입안에 넣자마자 보보는 치약을 죄다 뱉어내고는 캑캑거렸어. 으악, 매워, 매워! 보보가 소리를 질렀어.
다음부터는 어른 치약을 쓰지 마.
엄마 곰이 말했어. 끔찍해. 보보는 입을 닦아냈어.
치약을 먹으면 안 돼.
엄마 곰이 말했어. 쳇! 보보는 짜증을 냈어.
모든 애들이 이를 닦는단다.
엄마 곰이 말했어. 난 안 할래요. 보보는 자기 방으로 가서 집짓기 놀이를 했어.
보보가 이를 안 닦으려고 해요.
엄마 곰이 아빠 곰에게 도움을 요청했어. 아빠 곰은 다 안다는 듯이 웃었지.
아빠랑 같이 하자.
아빠 곰은 보보를 데리고 욕실로 갔어.
이 닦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
아빠 곰은 보보의 칫솔에 치약을 짜주면서 말했어.
하지만 이를 닦아야 해. 얘야, 용기를 내서 다시 해보자.
쉬하고 싶어요 하더니 보보는 한참 동안 휴지로 장난만 쳤어. 아빠 곰은 엄마 곰에게 눈을 찡긋해 보였지.
얘야, 이리 오렴.
아빠 곰이 큰 소리로 불렀어. 물 좀 마시고요. 보보는 부엌으로 갔어. 그러고는 한참이 지나도록 보보는 오지 않았어.
얘야, 어디에 있니?
아빠 곰이 불렀어. 아빠 곰은 슬슬 화가 났지. 내 인형이 안 보여서요. 보보가 말했어.
지금 당장 오지 못해?
아빠 곰이 소리쳤어. 보보는 마지못해 다시 왔지.
자, 오른손에는 칫솔, 왼손에는 물컵. 지금 닦아.
아빠 곰이 명령했어. 보보는 눈을 질끈 감고 이를 닦고 물로 입을 헹궜어. 보보는 얼굴조차 찡그리지 않았지.
다 끝났어.
아빠 곰이 엄마 곰에게 자랑스럽게 말했어. 그리고 보보에게 말했지.
이제 자러 가도 좋다.
매일 밤 그랬듯이 보보는 엄마 곰, 아빠 곰에게 가서 뽀뽀를 했어.
오늘은 너한테 좋은 냄새가 나는구나.
아빠 곰이 말했어.
왜 꿀 냄새가 나지?
엄마 곰이 코를 킁킁거렸어. 치약 맛은 정말 끔찍해요. 그래서 꿀을 세 숟가락 먹었어요. 보보가 씩 웃으며 말하자 엄마 곰이 웃었어. 다음 날 아침에 엄마 곰이 말했어.
엄마가 왜 이를 닦아야 하는지 제대로 얘기해주지 못했어. 한번 들어볼래? 이 닦는 건 신나는 일이야. 정말로.
어떤 얘긴데요? 보보가 물었어.
매일매일 진짜로 일어나는 얘기란다.
엄마 곰이 말했어.
음식을 먹고 나면 이 사이에 아주 작은 찌꺼기들이 끼어서 썩게 돼. 특히 단 것을 먹었을 땐 더 그러지. 음식 찌꺼기들이 썩으면 세균이라는 눈에 안 보이는 벌레들이 많아진단다. 세균은 위험해. 이를 공격해서 구멍을 내고 완전히 부수거든.
세균이 이를 공격해요? 칼과 창으로요? 보보가 물었어.
그런 셈이지. 이는 세균이 빼앗으려는 성이란다.
엄마 곰이 말했어. 아주 많은 성들이 나란히 있는 거네요? 보보는 이야기에 푹 빠져 말했지.
그래, 비슷해.
엄마 곰이 말했어.
하지만 난 싸울 거예요. 세균이 꼼짝 못하게요. 보보가 소리쳤어.
세균이란다.
엄마 곰이 다시 가르쳐 주었어. 엄마, 세균들이 왔어요. 내게 칼을 주세요. 보보가 소리쳤어.
뭘 달라고?
엄마 곰이 물었어. 칫솔요. 보보가 속삭였지. 엄마 곰이 눈을 반짝이며 말했지.
아, 그렇구나. 칼을 준비해야겠구나.
엄마 곰은 칫솔에 치약을 짜 보보에게 주었어. 네! 보보가 칫솔을 잡았어. 공격! 하고 외치더니 보보는 이를 열심히 닦았어. 보보는 물로 입을 헹궈낸 다음 세면대 안을 재미난 듯이 들여다보았어. 저기 세균들이 헤엄치고 있어요. 이제 모두 완전히 죽었어요.
너 세균들이 보이니? 세균은 아주 아주 작은데.
엄마 곰이 말했어. 이제 세균은 내 이를 공격하기 힘들 거예요. 보보는 자신있게 말했어.
무슨 말이니?
엄마 곰이 묻자 보보가 대답했어. 내가 다시 뭘 먹는다 해도 나에게는 칫솔과 치약이 있으니까요.